돌멩이를 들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더 큰 돌멩이죠. 더 큰 돌멩이를 들고 반대쪽으로 갑니다. 유리창을 깹니다. 아하! 아하!
돌에 맞아.
아, 튕겨나오는 돌멩이에 본인이 맞고 쓰러지면서 기절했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기절했어.
지금 벽돌이에요, 벽돌. 큰 벽돌 같아요.
네.
아이고야.
아, 이 사람 왜 이러는 걸까요, 진짜?
와.
아, 영상에서 보면 이 차를 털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
네.
이 도둑이 스스로 던진 돌에 튕겨지면서 맞잖아요. 그리고 얼마 뒤에 차 주인이 퇴근을 하려고 차로 다가갔다가 차 옆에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는 이 도둑을 발견하게 됩니다. 예. 그래서 <laughs> 이제 이 차 주인은 무슨 상황인지 모르잖아요. 내 차 옆에 한 사람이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으니까 이거 뭐지?
놀라셨겠다.
이 사람 왜 이러고 있지? 예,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?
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그 뒷 얘기가 아마 아무도 모르실 것 같아서.
맞아요. 저 뒷얘기는 몰라요.
전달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
예.
가까스로 이제 정신을 차린 이 도둑이 차 주인한테 내가 지금 누군가한테 공격을 당해서 여기 쓰러져 있는 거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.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조금 위급한 상황이니 집에 돌아갈 수 있도록 택시비만 좀 빌려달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마침 차 주인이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내 차 유리에 흠집이 이쪽 저쪽에 막 생긴 거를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의 행동이 너무 수상하니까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하니까 갑자기 돌변해서 그렇다면 신고를 하면 나는 당신한테 맞았다고 오히려 신고를 할 거다.
뭔 소리야?
어머, 어머, 어머,
뭔 소리야?
죽일 거다 아주 그냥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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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박을 또 하네.
덮어 씌우겠다고.
그래서 결국 이제 목숨의 위협을 느낀 이 차주인은 몰래 가서 신고를 해서 이 절도범이 체포가 되었다고 합니다.
와.
CCTV가 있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그런데 이제 더 황당한 거는요. CCTV의 존재를 몰랐던 도둑은 출동한 경찰관에게 차주에게 오히려 폭행을 당했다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차주가 CCTV 영상을 경찰에게 보여줬고 영상을 본 경찰은 멍청한 도둑의 범행에 웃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.
이야, 이 차량 털이범들이 많네.
이게 우리나라는 확실하게 머리에 CCTV가 다 작동하고 있다라는 걸 작동을 하니까 거짓말을 해도 좀 그럴싸하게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외국 사람들은 약간 머리에 그게 좀 잘 입력이 안 돼 있어서 정말 터무니없이 저렇게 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.